유권자의 표심을 공략하기 위해서 후보들 간에 경쟁적으로 공약을 남발하는 경향이 있습니다. 당락이 불확실한 선거에서 일단 당선되고자 하는 이제 후보자들의 불안한 심리가 이제 이런 포퓰리즘 공약을 만든다, 뭐 확산된다, 남발된다라고 볼 수가 있습니다.
공약 자체가 갖고 있는 가장 큰 결함은 실현 가능성이 없고 예산 확보가 안 되는 그런 공약들이 굉장히 많고, 그리고 후보자들도 이렇게 던져놓고선 어, 막상 어떻게 구체적으로 이걸 실행할 것이냐고 질문을 했을 때 경우에는 굉장히 두루뭉실하거나.